아, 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더폴 울산 신정에서 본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승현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박승현 본부장님, 아, 인상이 서글서글하시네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더폴 울산신정 현장 제가 처음 왔는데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저희는 현재 전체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204세대입니다.
예. 예.
아파트가 168세대, 오피스텔이 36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지하 5층부터 지상 최고 37층까지 있습니다.
여기 분양 완료된 건 오피스텔 타입입니까?
네네, 맞습니다.
아,
오피스텔이 위에서 올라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특색 있게 좀 잘 꾸며놔가지고, 그리고 분양가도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저렴해가지고 빨리 나간 게 있습니다.
예. 타입은 83만 있는 건가요?
네네, 84타입, 84A 타입, 84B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B 타입.
네.
입주는 언제입니까?
입주는 저희 27년 2월이고요.
예.
그리고 우리 뭐 주차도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주차 대수가 세대당 1.4대 1입니다. 그래서 주차 대수는 널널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주식인가요?
네네, 자주식입니다.
예. 아.
저희 뭐 타워 주차장은 또 따로 없고 지하 5층까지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회전형이 아니고 일직선으로 내려가서 조금씩 돌아가는 구조다 보니까 조금 뱅글뱅글 돌아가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양가는 얼마예요?
분양가는 저희 6억 5천부터 7억 초반까지 있습니다.
84 타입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아까 평당 대략 얼마죠?
평당 대략 1,900만 원 정도고, 저희가 주변 분양가가 8억 6천에서 9억 1천이거든요.
네.
주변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분양가로, 착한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본부장 여기 위치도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우선 저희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신정 1동 행정복지센터 있는 데까지 봉원로 주거타운이라 해가지고 신규 아파트 공급이 약 4,000세대가 됩니다.
예.
4,000세대가 되는데 기존에 입주해 있던 아파트, 그리고 기존에 이번에 입주한 아파트, 그리고 저희 분양하는 현장 위쪽으로도 분양하는 현장들이 여러 가지 있고요.
예.
그러니까 울산의 신주거타운이 형성이 될 겁니다.
그 중에 저희가 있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신정초는 뭐 얼마나 걸릴까요?
신정초등학교는 도보로 5분 정도 걸리고 예정입니다. 예정이고 25년도 2월에 교육청과 다시 협의한 후에 최종적으로 결정이 될 겁니다.
그 더폴이라는 거는 저는 이제 많이 봤는데 부산에도 있고 브랜드에 대해서 건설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네. 네네. 네. 네.
예.
아, 저희가 원래 우성종합건설이고요. 네, 기존의 브랜드는 우성 스마트 시티뷰.
우성종합건설. 네.
그쪽에서 이제 네이밍 변경해가지고 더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아,
저희가 울산에는 울산역 앞에, KTX역 앞에 우성 스마트 시티뷰 분양을 한 개밖에 안 했습니다.
아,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 뭐 일단 더폴이라는 이름도 생소하실 건데 우성종합건설 부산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건설사거든요.
네. 아, 그죠. 네, 아,
<laughs> 굉장히 유명한 건설사인데 울산에서는 아직 좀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울산에 신정동의 더폴 외에도 지금 중구의 우정동에도 더폴이 하나 더 지어지거든요.
예.
그 이름은 저희가 서서히 <laughs> 계속 지어가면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본부장님, 여기 더폴 울산신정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 지금 계약 조건으로는 계약금 5%에 1차 계약금 500만 원의 정계약서 발행이 가능합니다.
500만 원의 정계약서 계약이 되고 5%가 입주 조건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일주일 이내에 남은 잔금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예.
만약에 계약금이 없을 경우에는 2,500만 원 무이자 신용대출까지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안심환불 보장제도로 해가지고 안심환불 보장 증서를 발행을 합니다.
네, 예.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시행, 시공 두 개 동시에 보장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이런 조건은 전국 어디에도 없다고 자부합니다.
내 집 마련이나 투자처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주변에 있는 이렇게 울산의 아파트에 비해서 좀 좋은 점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일단은 주변 분양가 대비해서 약 2억 원 정도 저렴해가지고 가격적인 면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네.
그리고 주변에 지금 저희보다 세대수가 작은 아파트들도 일단 실거래가가 6억 5천이거든요. 같은 평형대 기준으로 해서.
주상복합. 네, 예, 예.
네네네, 맞습니다. 그 아파트는 이제 현재 입주 2년 차고 그 6억 5천이에요.
네.
저희가 27년도 2월에 입주인데 7억이라는 분양가는 크게 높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예. 합리적이네요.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주변 분양가 대비해서 저렴하고 주변의 실거래가도 받쳐주고, 그리고 저희 장점으로서는 일단은 시행하고 시공을 자체 사업입니다.
예.
같이 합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요새 집 지어가지고 입주하는데 제일 문제점이 하자 문제지 않습니까?
예, 예.
하자 문제가 있는데 저희는 애초에 잘 짓습니다. 왜냐하면은 하자가 생기면은 저희는 뭐 도급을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나가기 때문에 애초에 지을 때 잘 짓습니다.
네. 예.
<laughs> 네네.
아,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울산 신정 더폴에 근무하고 있는 박윤선 실장입니다.
박윤선 실장님.
네네.
아, 오늘 독감에 <laughs> 걸리셨는데도 예, 투혼을 또 해주시네요.
아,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좀 고생 좀 해주시고, 그 84 타입.
네네. 네네.
84 타입만 돼 있죠. 울산 여기 신정더폴.
네네.
이거를 보니까 타워형이네요.
네, 타워형입니다. 타워형이라도 84라도 저희는 36평으로 돼 있어서 들어가 보시면 다른 데보다 좀 넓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구조 간단하게 보여주실래요? 예, 예.
네네, 네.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가 되어 있고요.
네네. 넓게 돼 있네요. 예, 예.
네, 그리고 반대편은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 신발장이.
네.
예. 욕조가 있네요.
네네, 욕조 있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무광으로 해서 선호도가 높더라고요.
예. 아, 욕조요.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예.
그리고 저희는 옵션을 많이 바르지 않았어요. 요 그대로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다 기본입니까?
네, 기본입니다. 지금 작은 방이고요.
다 무상인데도 잘 해놨네요, 안에.
네, 확장비는 2,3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확장비는 있네요.
네, 동일합니다.
예, 예.
지금 창이 큽니다.
예.
지금 이렇게 가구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예, 그래서 채광이라든지 환기 부분에서 좀 탁월하다고 생각할 수 있죠.
아, 밑에까지 있네요. 예. 예.
집이 좀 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예, 예.
작은 방 하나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
아, 확장 시에 이제 주는 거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여기도 작은 방, 네, 이렇게 꾸며서 사용할 수 있으면 예시를 해놓은 겁니다.
예. 요가를 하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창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아까 그 방도 창이 크죠?
네.
집이 좀 전체적으로 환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복도에 팬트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팬트리가 입구에 하나 있고 또 복도에 하나 있고 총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거실이고요. 지금은 저희가 101동, 102동이 있는데 101동은 서향, 그리고 102동은 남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저희가 또 자랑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은 보통 다른 데는 모델하우스에서는 유상 옵션이거든요. 저희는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들입니다. 여기와 여기들.
아, 그래, 이런 것도 다 줍니까?
네네.
장식장도요?
네, 무상입니다.
와, 좋네요.
네, 요 지금 저희는 이거 그대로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이것도 줍니까, 와인?
그거는 제가 <laughs> 아닙니다.
이거는요?
이건 장식용품입니다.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주방에 여기는 창이 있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자랑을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보조 세탁실이 있습니다. 예, 간단한, 애기들 옷이라든지 뭐 양말 속옷 빨아가지고 세탁기에 넣어도 좋죠.
이렇게. 네.
주부님들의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네.
여기는 실외기실.
예.
네, 안방 이제 이번에 안방 보여드릴게요.
발코니가 있고,
네.
여기 대피실인가요?
네, 대피실입니다.
예.
하향식 대피실입니다.
예. 안방은
파우더룸이 있고, 네, 그리고 드레스룸.
파우더룸. 네. 되게 준수하네요.
네네.
화장실이 좀 넓은 느낌인데요.
네, 화장실이 넓고 저희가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를 해서 기본 사양으로 드리는 겁니다.
오, 이거요.
네네, 보통 이런 거는 옵션으로 많이 들어가죠.
예, 예, 예. 이 좋은 거를 주네, 이거를. 예.
네네.
이거 좋아 보인다. 확실히 좋아 보이네요.
고급입니다.
예.
그리고 안방에 비데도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네. 일단 여기는 84B 타입, 판상형이네요.
네, 네, 포베이 판상형이고, 네네, 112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아무래도 판상형 포베이다 보니까 선호도가 조금 있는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타입. 예, 예.
입구는 이렇게 팬트리가 되어 있고요.
예.
반대편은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슷하네요. 뭐 화장실은 아까 그쪽하고.
네, 색상을 살짝 바꿔놨습니다.
예, 예.
안방과,
아, 화장실 안에 색깔을.
네. <laughs> 네네네네.
아, 여기는 회색깔이네요.
네네, 그렇죠.
예. 여기도 비슷하네요.
작은 방. 네네. 여기도 작은 방.
그래, 두 번째 작은 방이 있고,
여기도 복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
네.
아, 여기 이제 판상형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네요.
네, 101동은 남향으로 배치가 돼 있고 102동은 동향으로 배치가 돼 있습니다.
여기 두 개.
저희가 아까 전에 무옵션이라고 말씀드린 것 중에 요거 지금 6칸짜리거든요. 아까는 예, 타워형은 3칸짜리였어요. 지금 6칸짜리고 요거는 4칸짜리인데 요거 무상으로 다 제공되는 품목들입니다.
와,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네네.
하고 주방 이렇게.
세탁실도 보조 세탁실이 있고요.
아, 이게 있고.
여기도.
예,
네네. 대면형 주방이라서 아무래도 이 타입을 선호하시는 분이 많아요.
예.
포베이라서.
예, 예. 아무래도 이 젊은 층이 타워형을 선호하고 어르신들은 이런, 예, 햇빛 엄청 잘 들어오는, 예.
맞아요. 포베이 판상형을 선호하시죠. 네, 맞습니다.
짬방이 요래 있고.
드레스룸은 아까 타워형보다는 조금 더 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창이 있습니다.
아, 창이 크네요.
네네, 환기가 잘 돼서 옷에 곰팡이가 핀다든지 냄새가 난다든지 뭐 그런 거에는 좋다고 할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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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깔끔하게 있고.
네.
지금 볼 거는 875A 오피스텔이네요.
네, 오피스텔입니다. 인기가 많아서 네네.
인기가 많아요, 오피스텔 타입이.
저희는 좋은 층을 오피스텔로 뽑았는데요.
좋은 층이요.
네, 높은 층을.
높은 층이 오피스텔로 돼 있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아, 아,
26층부터 37층까지 오피스텔로 뽑았습니다. 구조는 아까 전에 보신 타워형하고 지금 보시는 거는 똑같습니다.
네.
다를 수가 없죠. 밑에는 아파트고 위에는 오피스텔이니까. 네.
근데 이 오피스텔이 아파트도 아파트지만 왜 많이 나간 겁니까?
금액이 아파트에 비해서 2억이나 저렴하고 저렴하고 그리고 높은 층을, 좋은 층을 뽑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가 많아서 찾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약 2억 정도 차이 나요? 네. 네. 많이 안 남았겠네요. 2억이나 차이 나고 구조가 비슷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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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픈하자마자 계약이 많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이고 또 분양가 다 해서 한 2억 정도 차이 나고 괜찮은데 높은 층이 또 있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오피스텔이 또 세대수도 많이 없죠?
네, 36세대만 있습니다.
헉, 이게 뭡니까?
그리고 저희가 오픈형 테라스를 이렇게 작은 방 하나를 오픈형 테라스로 꾸며놨어요.
와,
지금 보시는 거는 1계층 높이지만 원래는 2계층 높이입니다. 저희가 짝수층에만 제공되는데요. 26, 28, 30, 32, 34, 36층에만 이렇게 테라스가 제공이 되고 한 라인에 6개입니다.
그럼 몇 개? 6개 있는 거예요?
타워형 6개, 그리고 판상형 12개.
그러니까 일단 테라스 있는 타입이 거의 없겠네요.
네, 거의 나갔습니다. 인기가 많아서.
혹시 간혹 취소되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되게 굉장히 좀 신박하네요. 고층에 오피스텔로 해가지고.
네, 네, 네.
확실히 메리트가 있네.
아파트랑 구조랑 같기 때문에, 네, 똑같습니다.
똑같네요, 그냥.
다를 수가 없어요. 같은, 예, 골조로.
라인이 있기 때문에 고층에 있고.
네, 맞아요. 네.
아, 그냥 똑같네요. 예.
똑같습니다. 예, 다른 점은 아까 방에 하나가 테라스가 있고 없냐의 차이죠. 이렇게 방이 두 개라는 거죠.
이게 괜찮은데요. 아파트랑 뭐 생긴 건 거의 비슷한데 2억이나 싸면은 탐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세대수가 많이 없으니까 빨리 오셔야겠다. 이게 짬빵. 뭐 아파트랑 저는 다른 거를 크게 못 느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2억 정도가 더 싸면은 저는 뭐 여기 더 좋네요.
7.
하지만 아파트보다는 실제로 쓰는 면적은 좀 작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